청소년들의 건전한 성장과 선도, 그리고 전통 미풍을 현대에 맞게 재현하기 위한 관례 계례 시범 행사가 서울 강남에 있는 무형문화재 전수회관에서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법적으로 만 이십 세가 되면은 어른으로 인정하고 매년 오월 셋째 월요일에 성년식을 시행하고 있으나 옛날에는 남자 십육 세, 여자 십사 세면 남성과 여성으로 성숙하기 때문에 이때 관례 계례라는 성인식을 베풀면서 어른으로서의 규범과 행동 양식을 배우도록 했습니다. 오늘날의 청소년들은 사춘기와 입시 위주의 교육으로 갈등을 느끼고 동양과 서양의 문화적 갈등 속에서 방황하는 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좀 더 일찍 이런 예식을 행함으로써 책임감을 갖고 새로운 민족 청소년으로 성장하도록 하기 위해 사회단체 청여원이 이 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관례는 남자에게 처음으로 상투를 틀어 관을 씌우는 의식이고, 계례는 여자에게 처음으로 쪽을 지어 비녀를 질러주는 의식으로 우리의 전통 성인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는 민족정신과 문화를 구체화시킴으로써 우리의 미풍양속을 이어가는 좋은 계기가 될 것입니다.